목요일 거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오늘 유령작전이 있는데, 유령작전에 6월 반짝이가 아직 없네요. 반짝이가 없고, 그러면은 제 거를 보내면은, 왜 중복이네요. 중복이 있어서 일단은 3개 중에 2개만 진행을 할게요. 2개를 진행을 하고, 루시가 중복이라서 그냥 3개를 다 출발을 시켜볼까? 일단 보내보죠. 보내보고 안되면 취소하고 있다가 나중에 다시 하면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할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레이더부터 깔게요. 레이더 6개 까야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 까야 되고, 우리 석탄 친구 생존자 다시 한번 까고요. 그리고 유령작전에 반짝이 없군요. 아이고, 아이 얘는 너무 작아서 안 집히네. 안 집히면은 레이로 들어가서 말을 걸어줍니다. 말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온 김에 석탄을 다 때려 박아 주시고요. 그리고 온도도 한번 올려주시고, 은밀도 하나 보내주고, 유령작전 다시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우정지원 하나씩 뿌려줄게요. 일단은 사람 대충 차 있는 거 위주로 보내고요. 오늘은 은밀 반짝이가 잘 안 드시나봐요, 다들. 자, 그리고 리셋을 한번 해서 2개 보내주고, 또 한 번 리셋, 두 번 리셋 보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니, 네 번째 뜨네. 아하, 하나, 둘, 이게 은밀이 잘 뜨는 건 좋은데 은밀 잘 뜨는 것보다 UR 100개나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하나, 둘. 아, 이놈의 똥계정은 진짜 UR을 100개짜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요것도 조건이 돼 있으니까 우정지원으로 보내주시고요. <clears throat> 보자. 아, 6월 이것도 일단 보내주죠 뭐. 우정 지원해서 최대한 4자리 채워주는 게 좋으니까요. 보내주고, 그 다음에 자, 마을 들어온 김에 VIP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트럭을 새로 고침, 루돌프 새로 고침. 그러면 어차피 루돌프는 털리니까 아무나 가도 상관없고, 그 다음 유령 보냈고 트럭 보냈고 VIP 유령작전 확인했고, 그리고 아 맞다, 이거 용광로 터치다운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일단은 다른 부대 좀 보내주고요. 어차피 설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다른 부대 보내주고, 그리고 우편도 좀 받아주고요. 우편 받아주고, 연맹 테크 기부해 주시고요. 선물도 받고요. 그 다음에 석탄도 받고, 다시 한번 유령작전이 있나 확인해 보고요. 와, 오늘 유령 반짝이를 아무도 안 뜨시나 보네. 자, 두 배 떴나 체크 한번 해보고, 두 개나 떴네요. 두 개나 떴네. 개이득이고요. 자, 그 다음에 보자. 패키지, 월간 패스, 주간 패스, 패키지 상점 없고요. 그 다음에 훈련 배틀 패스, 영법 10회, 그 다음에 맞춤 주간 패스 받고요. 그 다음 보물쟁탈은 아직 없고요. 그 다음에 유령작전 한번 받고 없고, 오늘 연대는 굉장히 쉽습니다. 연대는 굉장히 쉽고, 시즌 배틀 패스 일단 하고, 주간 배틀 패스 받고, 그 다음에 직업 스킬을 급속 생산밖에 없군요. 급속 생산은 제가 지금 내무가 1시간 40분 뒤군요. 저거는 뭐 저때 쓰도록 하고요. 자, 오늘 연대는 쉽죠? 영법, 레벨업, 그 다음에 UR, SSR, SR 조각, 스킬 훈장, 전속무기 끝. 오늘은 구상을 못할 수가 없어서 그냥 부담없이 할게요. 자, 유령작전. 하나 떴는데 풀방. 진짜 바로바로 바로바로 와야 돼. 바로바로 없어가지고 저게. 변호사 친구 나왔고, 자, 영법을 하나, 둘, 셋. 일단 제가 요새 영법을 그 패스 <coughs> 거기에 10번씩 하는 미션이 있어서 그냥 팍팍 써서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레벨업을 한동안 되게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영법으로 때웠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장수가 얼마 없는 거고요. 오늘은 뭐 오늘 구상은 나머지 그걸로 때우면 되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뭐 쉬우니까 영법이랑 레벨업, 영법이랑 레벨업이고, 그 다음에 15시는 23시랑 같이 가속을 쓰거나 아니면 과금하시면 되고, 3시는 없으니까 드론 체력 아무 때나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닛 증가, 요거는 가장 높은 거, 그 다음 가장 낮은 거에서 빼기 1을 요거 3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뭘 해야 되나.
자, 일단 터치다운 친구들은 좀 이따가 4번 더 보내면 우리 서버는 끝나고요. 자, 다른 서버를 가서 여기도 터치다운을 한번 하고 올게요. 한번 해서 보내놓고 이제 그거 해야죠. 연대를 빨리 후다닥 끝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번 보내놓고, 자, 네 번, 네 부대 보내놓고 이제 애들 투자를 좀 할게요. 이제 자기 조각 있는 애들부터 최대한 처리해 주시고요. 칼리도 6개, 그 다음에 미사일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탱크 와서 일단 SR은 한 명 몰빵이니까 바로 투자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칼렛 다음 시즌에 UR을 변신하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최소 130, 최대 160까지는 찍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바이올렛 끝났네요. 일단은 요렇게 구상은 완료를 했고요. 아우, 빨리 얼어 죽기 전에 빨리 터치다운 하고 가야겠습니다. 이게 국회 쪽이 엄청 온도가 낮아가지고 빨리빨리 처리하고 가야 돼요. 그리고 이쯤에 또 유령작전 한번 찍어보고요. 오늘따라 되게 반짝이가 없는 느낌이네. 자, 연대 점수 다 획득하시고요. 솔직히 목요일은 연대가 너무 쉬워가지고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뭐 딱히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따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네요. 솔직히 설명드릴 게 따로 없고, 그러면은 여기 에픽 장비 보물상자 하나 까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단 오늘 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뭐 설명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보자. 오늘 주의사항은 영광의 원정 요거 정도 마감된다는 거, 요거 정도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